안녕하세요. 현재 조합원 아파트와 미분양 아파트 엄청나게 많은 파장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미분양은 전국적으로 해서 대부분 엄청나게 계속해서 발생되고 있고 대구 마찬가지 미분양이 적어도 10만 가구 이상이 발생되어야 구체적으로 눈에 보이는 아파트 폭락의 어떤 현실적인 모습을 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현재 조합원 아파트의 얘기들이 상당히 많은데 조합원 아파트 같은 경우는 실제 예전에 아파트 분양이 잘 되게 되면은 조합원들은 저렴하게 아파트를 구입할 수 있고, 로얄층의 아파트, 그리고 무상옵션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기회들이 많고, 분양가보다 저렴하게 아파트를 구입할 수 있다고 해서 많이 구입했습니다. 하지만 현재에도 조합원 아파트 뒷거래를 하는 분들도 계시고, 조합원 아파트의 무서움을 잘 모르는데요. 분위기가 좋을 때는 저렴하게 아파트를 구입할 수 있고, 다시 조합원 아파트를 되팔거나 조합원 아파트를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사항들도 발생되는데 현재 미분양 사태가 계속해서 발생되면서 조합원 아파트들이 추가 분담금을 내야 되고 입주를 못하는 사태들이 계속해서 발생되고 있습니다. 물론 일군업체의 대기업이 정당한 행세다. 행사를 요구하고 그에 대한 추가 분담금을 내지 않으면 입주를 못하게 하겠다. 못하게 하겠다는 그런 내용들이 뉴스에 계속 나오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조합원 아파트를 뒷거래하려고 하는 분들도 계시고, 저한테 조합원 아파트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인터넷만 찾아봐도 조합원 아파트의 장단점은 충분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원자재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하여 고미분야 아파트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그리고 실입주하는 아파트들 엄청나게 많은 매물들이 나오고 있고, 마이너스 p 가 7천에이다, 뭐 5천에다, 뭐 1억이다, 뭐 이렇게 계속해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뿐만 대구뿐만 아니라, 지방 소도시에서도 아파트 가격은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고요. 그리고 대표적으로 범어 W도 조합원 아파트의 한 일부분인데요. 우리가 재개발, 뭐 재건축, 인터넷이나 유튜브만 찾아봐도 얼마든지 확인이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 주변에도 뭐 조합원 아파트 구입을 했는 분들도 있고, 그에 대해서 뭐 물어, 얘기를 물어보면 정확하게 아는 분들이 없어요. 단지 조합원 아파트가 싸다, 저렴하다, 그리고 향후 추가로 분담금을 내야 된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모르는 분들이 많고, 현재 뭐 서울 경기 인천에는 입주를 못하는 사태까지 벌어지면서 이런 뉴스들이 계속해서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입주되는 아파트들 대부분이 마이너스 피로 돌아선 지 오래되었고, 그마 아직까지 거래가 활성화되고 있다, 많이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아파트를 구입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신 것 같습니다. 물론 아파트 구입에 있어서는 자기가 필요해서 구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관계는 없지만 전체적인 흘러가는 동향을 봤을 때는. 아직까지 엄청나게 파장이 예고되는 것들이 많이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파트를 사야 되는게 맞지 않느냐 그렇게 문의를 하시는 분들도 주변에 상당히 많습니다. 뭐 사고 싶으면 사시면 돼요. 사실 저는 동향을 말씀드리는 거지 정답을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저도 정확하게 확인할 수 없고 미래를 예측할 수 없는 거죠. 올라가는 동향으로 봤을 때는 지금 아파트를 구입해서는 안되는 것은 누가 봐도 알 것인데도 불구하고 현재 아파트를 계속해서 구입하려고 하는 분들이 문의를 하는데 저의 생각은 영상에 얘기하는 바와 항상 동일합니다. 예전 아파트 가격이 상승한다고 했을 때 언론이나 TV에서 엄청나게 계속해서 연일 뉴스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파트를 안 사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현재 마찬가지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는 얘기들은 일부 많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하나부터 열까지 인터넷을 또 찾아보면 좌번에 아파트에 문제되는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지만은. 그거는 제가 일부 찾았기 때문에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거고, 대대적으로 좌분 아파트가 문제가 된다, 미분야 아파트가 문제가 된다, 아니면 아파트가 엄청나게 하락하고 있다, 폭락하고 있다는 뉴스에서 많이 빼는 것 같기도 합니다. 사실 유튜브를 보면서 아파트 구입을 망설이는 분들, 그리고 뉴스를 보면서 또 아파트 구입을 망설이는 분들, 대부분 어느 하나 정확하게 정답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전체적인 어느 흘러가는 동향을 한번 보시고, 단은 항상 본인들이 하셔야 되는데 이런 뉴스 하나까지도 꼼꼼히 찾아보시고 현재 조합원 아파트를 구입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현재 조합원으로 있는 아파트를 팔아야 되느냐 가지고 가야 되겠냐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도 상당히 많으신 것 같고요. 그리고 정상적으로 조합원 아파트가 거래가 안되니까 뒷거래로 법무사를 통해서 거래하면 된다는 얘기를 듣고 그렇게 거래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향후 부동산과 아파트 분위기가 좋아질 기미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일반적인 아파트 분양도 마찬가지. 지금 분양이 전혀 되고 있지 않는 상황에서 좌반 아파트의 강점보다는 단점들이 계속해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상황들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입장에서는 확실하지 않으면 성부를 걸지 말아라. 영화에서 나오는, 핫토에서 나오는 뭐 그런 내용들인데요. 실제 일부 그런 내용들을 현 상황이 아주 적절하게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확실하지 않으면 성부를 걸지 마라. 지금 입장에서는 가장 저렴한 아파트를 구입해야 되고, 내가 이런 상황에 가장 어떤 좋은 상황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나쁜 상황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아파트를 구입하는 분들에게는 뭐 상당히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현 입장에서 기회를 최대한 활용할 줄 알아야 되죠. 그리고 대부분 얘기들을 들어보면 누가 카드라, 부동산에서 카드라, 누가 카드라, 옆집 아줌마 카드라, 뭐 그런 얘기에 카드라 유스에 다시 현혹돼서 예전과 동일한 상황을 겪고 있는 분들이 똑같은 행동을 반복하는 상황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예전에도 추경 매수를 해서 놈들이 아파트를 사니까 뒤따라서 사는 사례. 지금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고 있다니까 놈들이 사니까 나도 뒤따라서 사야 되지 않겠느냐. 조바심을 내는 분들도 상당히 많고, 조합원 아파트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 조합원 아파트와 일반 분양 아파트 유튜브만 찾아봐도 상세하게 설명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 전문가들이 아니면 어느 정도 지식이 많은 분들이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면 되고, 현 상황에서 조합원 아파트는 장점보다는 단점만 남아있는 상황일 수 있다. 분양이 잘될 때는 얼마든지 조합원 아파트가 메리트가 있습니다. 하지만 분양이 안될 때는... 조합원 자체가 시행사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모든 책임은 조합원들이 책임을 져야 된다. 결국 원자재 가격이 상승해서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는 장점이 결국은 마이너스가 되는 장점과 동일한 겁니다. 소위 말해서 손해라는 거죠. 결국 쉽게 얘기하면 추가로 돈을 내야 되는 상황들이 발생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현명한 판단으로 아파트를 구입해야 되고 함부로 아파트 계약서를 쓰지 마라. 뭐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어차피 합법적인 것이 아니고 불법적으로 해서 계약서를 작성하고 문제가 되지 않으면 관계가 없습니다. 근데 문제가 되면은 그에 대한 조치를 해야 되는데 결국은 부동산이나 그런 경험이 없는 분들은 뭐 따로 특약 사항을 작성하는 사례들이 없습니다. 우리가 소위 말해서 뭐재개발의 누설 금지 조항을 작성하는 것은 시행사에서 유리하기 위해서 작성을 하는 것이고 매수자 입장에서는뭐 뒷거래를 해서 유리하게 뭔가를 만들어 놓기 위해서는 공정이라든지 아니면 기타 사항의 어떤 조항들을 불어서 시켜서 계약서에 작성되어야 되지 무조건 일반적인 계약서로 해서 매수자가 유리할 수 있는 부분들은 없습니다. 물론 계약서에 특약사항이 우선으로 된다고 하더라도 그 외에 어떤 공정서류라든지 뭐 투자 양의 각서라든지 아니면 다른 어떤 특약상을 붙여서 매수자가 유리할 수 있는 그런 계약서가 작성이 되어야 되지. 무조건 형식적인 계약서에 사인을 한다면은, 아무 생각지도 못했는 부분에서 사고가 터지기 마련입니다. 근데 매수자도 그런 걸 정확하게 확인하지 못하고, 부동산에서도 정확하게 얘기하지 못하고, 아니면 몰라서 얘기하지 못하고, 그리고 매도하는 측에서는 알면서도 얘기 안 하는 사례들이 상당히 많죠. 그리고 보통 부동산을 장기적으로 오래 했는 분들이 경험이 많다는 것은 그런 사건 사고들을 다 겪어 봤기 때문에 그에 대한 필요한 서류를 추가적으로 작성을 하는 것이고 특히나 부동산 서류라 하는 것은 중립 입장에서 매도 매수자의 어떤 불이익을 받지 않는 상황 이런 상황들을 만들기 위해서 계약서를 작성하는 것인데 항상 매도자나 매수자나. 조금이라도 불리한 상황이 만들어지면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부동산하고 가까운 쪽에 매도자, 매수자 한쪽에 어떤 특약을 조금이라도 더 집어넣는 경우들이 일부 있습니다. 그런 것도 참고를 하셔야 될것 같고요. 예전에도 아파트로 바치고 현금 청산을 얘기한 바 있고 마찬가지 현재 아파트 공사 중단 속출 하고 있는 부분들이 계속해서 뉴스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공사가 중단되면 아파트 자체의 하자는 계속해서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특히나 조합원 아파트나 아니면 미분양 아파트에 대해서는 많은 정보를 득한 후에 계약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렴하게 구입하려고 했던 아파트가 향후에 애물단주가 되거나 추가돈을 내야 되는 상황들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시고 오늘 영상의 팩트는 확실하지 않으면 성부를 걸지 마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